안녕하십니까, JK 사커 구독자 여러분들. 아자, 채팅을 볼 수 있나요? 아, 채팅 여기 있군요. 자, 채팅 읽겠습니다. 그러면 김명진님, 최진우님, 혼자 있어요. 오늘 뭐해요? 안녕하세요. 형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너무 빨라요. 채팅이 너무 빨라요. 천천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만한 사포 잘생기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자, 또 저희 가족이 10분의 시간을 저에게 허락했습니다. 자, 그러면 짧게 사포 강의 해보겠습니다. 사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네이마르 사포와 팔카오 사포. 풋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컨셉이요? 오늘 컨셉 그냥 혼축입니다. 풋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팔카오 아시죠? 팔카오 모르면 풋살 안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네이마르 사포는 보세요. 두 발로 동시에 점프하면서 볼을 넘기는 거죠. 네이마르 특유의 코브라 댄스. 코브라 댄스를 하고 나서 두 발로 이렇게 넘기는 게 네이마르 사포입니다. 네이마르 사포. 그 공 어디서 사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축구공 다 팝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팔카오 사포. 네이마르 사포는 그냥 두 발 점프하면 되시고요. 개구리처럼. 팔카오 사포는 조금 더 고난이도예요.
첫 번째로 수비수를 12시에 둡니다. 12시. 근데 볼은 10시로 굴려야 돼요. 자, 볼을 10시로 굴리세요. 이렇게. 하나, 둘. 뭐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타이밍에 볼을 양발로 잡습니다. 하나, 둘. 근데 이때 왼발로 볼을 넘깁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이 뒤꿈치로 볼을 띄우려고 하는데 뒤꿈치가 아니고요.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입니다. 어디라고요? 자, 어디라고요? 형 만나고 싶어요. 자, 제가 지금 질문을 했으니까 그 질문에 대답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덕에 축구 많이 늘고 좋아졌어요, 형님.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laughs> 어딘가 형발 금발. <laughs> 야, 욕하는 사람들 제가 욕해보세요. <laughs> 아, 귀염둥이들 많네. 아, 전화해야겠다. 아, 예. 아, 전 변호사님. 네. 자. <laughs> 자, 그럼 이제 팔카우 사포. 하나, 둘에 잡고 이제 세대 넘기면 되는데요. 이때 오른발 먼저 살짝 올립니다. 살짝. 꼭 살짝 올리라고 했는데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오이야! 이렇게 폴짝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살짝, 살짝, 폴짝 이렇게 옮기지 마세요. 몸치분들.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천천히 슬로우 모션. 하나, 둘, 셋. 아이고, 백발백중이구만.
잘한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고 넘깁니다. 자, 수비수 있다. 수비수 있다. 빨카웃. 하나, 둘, 셋. 아니, 백발백중이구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냥 일부러 볼을 위로 띄운 거죠. <laughs> 자, 수비수 넘기겠습니다. 아, 겨울 있습니다, 베트남도. 근데 그렇게 크게 안 추워요. 조금 추워요. 자, 근데 해변가에서는 사포 금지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하나, 둘, 셋! JK 강박증 시작! 실시간 방송이라서 자막을 넣을 수 없죠. JK 강박증. 될 때까지 한다. 하나, 둘, 셋! 와! 이 정도면 아주 퍼펙트하죠. 영어 발음 좋죠, 저요. 영어 발음 아주 짱이죠. 바다로 세게 차봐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자, 차볼게요.
하지 마.
찰 줄 알았냐? <laughs> 오버헤드 킥? 아직 혼축 영상을 다 촬영하지 못해서 공 못 차요. 혼자 신났다. 페이크 왕.
저글링
후드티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와, 우리 송민재님 노력상 11월 프리킥 슈팅 이벤트 당첨자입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우리 송민재 씨 들어와 있습니다. 네, JK 아스타커 후드티 저희 실장님이 아직 안 보내주셨나요? 전화해야겠네. 아, 실장님. <laughs> 실장님, 송민재 후드티 빨리 보내달라고 지금, 예, 저한테, 예, 따발 채팅 중입니다. 따발 채팅. 예, 빨리 보내주세요. 바다 입수를 내가 왜 하냐, 씨. 어? 뭐가 아쉽다고 바다 입수를 해, 씨. 대형 해보라고? 예, 바닷물은 너무 추워요.
저글링 해주세요, 저글링.
저글링 해볼까요? 자, 프리스타일 저글링 강의 보너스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비디오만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그냥 볼을 이렇게 차고 돌리는데요. 이렇게 해놓고 엥? 나는 안 되네? 집에 가야지. 이러지 마세요. Don't give up. 다리랑 볼이랑 같이 돌리면 되고요. 같이 돌리면서 디딤발 점프를 하세요. 이렇게 보세요.
나와.
이렇게. 자, 디딤발 보세요. 디딤발 점프하는지. 이렇게.
잘 안 보여.
발가락 빨개졌다.
모래 때문에 잘 안 보여.
조용히 하세요. 한 번에 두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오, 오, 와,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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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이제 가족이 허용한 10분 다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2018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댓글 읽기 하고 가겠습니다. 예, 제 여동생은 지금 세무사 사무소를 운영 중이고요. 축구는 이제 하지 않는다고 엊그제 전화통화했습니다. 너무 빨라요, 채팅이.
키가 몇이냐, 키. 키.
예, 송민재님, 본인이 직접 부탁을 해야지. 예, 대신 부탁하는 거는 제가 잘 듣지 못합니다. 제 키요? 176이에요. 아, 구독하지 마세요. 바다 입수하면 구독?
구독하지.
아, 구독을 하지 마세요, 그냥. 예, 전 베트남 다낭입니다. 남국민. <laughs> 여친 있는 게 아니고 와이프가 있습니다. 예. 저는 서울에도 살고 부산에도 살아요. 서울하고 부산을 왔다 갔다 합니다. 베트남은 이제 우리 저희 새해 여행으로 갔고요. 예, 그렇죠. 와이프가 있는데 결혼을 했지. 그러니까 와이프가 있는 거지. 와이프 먼저 있고 결혼합니까? 졸리시는 분은 주무세요. Xin chào. 야, xin chào. Xin chào를 알고 계시다니. Xin chào. 예, 베트남어로 xin chào가 안녕하세요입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xin chào 한번 할까요? 자, 3, 2, 1.
신.
Xin chào.
촬영해준 거 누구냐고.
촬영 그냥 삼각대가 촬영하고 있지 뭘 누가 촬영을 해줍니까 이거. 아니, 방송에 나오고 싶으세요? <laughs> 뭐 이렇게 자꾸 그냥 보세요.
이제 빨리.
아, 제 학생들이, 아, 선생님 굳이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웃기시냐고 그러는데, 웃기려고 그러시냐 그러는데 굳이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원래 이렇습니다. 원래 <laughs> 제 본 모습이에요. <laughs> 꾸민 모습이 아니고 제가 원래 약간 좀, 예, 가족 그리고 저희 와이프랑 같이 왔습니다. 예, 여러분 안구정화 좀 하세요. 안구정화. 아, 그리고 이번 혼축 영상에 몽키 나옵니다. 몽키. 원숭이가 갑자기 제 방에 침투했거든요. 제가 축구공으로 그 원숭이를 물리칩니다.
예, 외국 특강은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특강이 아니고 초청돼서 예, 축구 스킬 트레이닝을 하러 갑니다. 날씨가 흐려요. 동물학대라뇨. 영상 보세요. 제 방에 있는 과일을 원숭이들이 다 가져갔어요. Monkey magic. Monkey magic. The monkey magic.
여기를 좀.
슬슬 했습니다. 우진씨, 예, 제 방송 보세요. 이미 사포 다 했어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가야겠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제가 인사하겠습니다. 자, 인사. 자, 그럼 2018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이 최고임을 명심하세요. JK 아트사커 온라인.